땔감이 떨어졌나요?
예, 갑니다. 예, 갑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번 부대.
일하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일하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군량이 부족합니다.
예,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일하러 갑니다.
1번 부대, 4번 부대.
앞을 막지 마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앞을 막지 마라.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1번, 2번, 4번 부대.
앞을 막지 마라.
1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2번 4번 부대. 집결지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4번 부대, 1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앞을 막지 마라. 앞을 막지 마라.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1번 부대.
앞을 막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4번 부대.
앞을 막지 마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4번 부대.
앞을 막지 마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4번 부대.
앞을 막지 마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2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돌격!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돌격!
1번, 2번 부대, 1번, 4번 부대.
앞을 막지 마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앞을 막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2번 부대, 1번 부대, 4번 부대.
왜? 앞을 막지 마라.
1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번 부대.
앞을 막지 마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갑니다.
목재가 부족합니다. 4번 부대, 1번 부대.
앞을 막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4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4번 부대,
앞을 막지 마라. 돌격! 일하러 갑니다.
1번 부대, 4번 부대,
앞을 막지 마라. 왜? 왜? 앞을 막지 마라.
1번 부대, 4번 부대.
앞을 막지 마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4번 부대, 1번 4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왜? 땔감이 떨어졌나요? 앞을 막지 마라.
1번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왜? 저의 재주가 필요하시다면 왜?
1번 부대, 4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4번 부대.
내가 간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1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1번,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저의 재주가 필요하시다면 앞을 막지 마라. 앞을 막지 마라.
4번 부대,
땔감이 떨어졌나요?
1번 부대,
저의 재주가 필요하시다면 내가 간다.
도끼 맛 좀 봐라.
왜? 왜? 앞을 막지 마라. 돌격! 돌격! 돌격!
2번 부대, 3번 부대.
돌격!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저의 재주가 필요하시다면 돌격! 돌격! 저의 재주가 필요하시다면 돌격!
돌격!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저의 재주가 필요하시다면 네.
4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1번 부대
도끼 맛 좀 봐라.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네. 따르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저의 재주가 필요하시다면.
네.